사실 좀 떨리고요. 되게 잘 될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거든요. 지금 바뀔 모습을 지금 기대하면서.
만약에 바뀌고 나서 제일 먼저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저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살고 있고요. 이름은 임준석이라고 하고 나이는 30대입니다. 그동안 못했던 운동들도 하고 지냈고 체중 조절하면서 그렇게 친구들 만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다들 뭔가 달라졌네? 라고 말을 하는데 뭐가 달라졌는지는 정확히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눈도 했고 코도 했고 라고 말을 하니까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저녁은 자기랑 술집 가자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실제로 가셨어요?
갔어요.
결과는 어떠셨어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가장 많이 듣는 말.
네, 기억 남거나,
민망한데 지하철도 가끔씩 이용하는데 그럴 때 번호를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실제로 번호를 혹시.
네네.
<laughs>
절개 눈매 교정이랑 개방형 코수술, 그다음에 실리프팅이랑 이렇게 피부 인모드까지 했었어요. 누구나 수술 전에 하는 고민은 망치면 어떻게 하지, 잘못되면 어떻게 되지, 약간 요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저 또한 그런 걱정을 했었는데 너무 잘 돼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이거저거 다 해라 라고 하는 병원은 일단 별로 신뢰가 가지 않았고, 원장님께서 이 부분은 이렇게 해야 되고 이 부분은 굳이 안 해도 되실 것 같다라고 정확하게 팩트를 말씀해 주시는 게 너무 좋았어요.
일단 10점 만점인가요?
뭐, 별 5개 10점 만점 상관없어요.
그러면 저는 10점.
이유가 뭐예요?
제가 그 전에 눈은 약간 졸린 눈 같이 약간 맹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눈이었는데 지금 하고 나서 눈이 되게 또렷해지고 세련돼진 것 같아서 전 눈도 가장 잘 된 것 같아요. 눈도 제일 만족스럽고. 아무래도 셀카? 그전에는 번거롭더라고요. 어플로 찍어도 후보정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좀 번거로워서 잘 안 찍는 스타일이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일반 카메라로 막 찍기 때문에 전보다 많이 찍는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고민만 하고 인터넷에 찾아보시는 거 너무 좋은데 내가 직접 원장님을 만나 뵙고 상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정보들은 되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직접 병원에 와서 방문해보고 원장님이랑 말씀해보고 집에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 방문하셔서 상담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것 같습니다.